Good morning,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시는 순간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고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일월 이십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손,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원한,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아, 평소에 사람들을 잘 관찰해 보면 저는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늘 성찰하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로 자신의 행동을 더 신경 쓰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존재, being에 대한 것과 내 행동, doing에 대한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둘 중에 어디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늘 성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을 잘 가꾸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다른 사람이 자신을 시기하거나 비방해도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유하고 평온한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행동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내 행동에 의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더 애를 씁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겠죠. 인정을 받지 못하거나 오해를 받게 되면 분노 조절이 잘 안 되고 불안함을 느껴서 흔히 앞뒤가 다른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식일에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서로 상반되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저자인 누가는 두 가지 입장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eing과 doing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그 말은 안식일을 만드신 분이라는 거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그 목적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어떤 행동을 하나 안 하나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죠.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이 예를 들어 말씀하신 그 다윗의 상황이 예수님과 정말 비슷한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미 어릴 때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사울이 왕의 자리에 있었고 다윗은 아직 공식적으로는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서 왕이 될 날을 기다리며 적은 무리들을 이끌고 있는 상태였는데, 바로 예수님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세워질 날을 기다리고 계신 상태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곧 다윗처럼 곧 왕이 될 것에 대해서 암시를 주신 것인데, 안식일에 무엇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손 오그라든 사람을 치유하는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바리새인들이 있는 곳에서 그 사람을 고치시는 이유는 바로 자신이 참된 왕이심을 드러내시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것을 보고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공동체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장차 예수님을 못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의 being과 doing 중에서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 피조물로서 점점 회복되어져 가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져 가기 위한 성찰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신가요? 자신의 존재를 성찰하는 사람은 같은 방식으로 타인의 존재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존중하고 함께 형성되어져 갈 수 있도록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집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한 영혼의 존재를 더 중요시 여기고 존중하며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셨듯이 그 사랑, 그 사랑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이제부터는 그런 관점으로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바라보기 시작해 보면 어떨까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어떻게 비판할 것인지를 알면서도 안식일에 치유하기로 결정하셨고 생명을 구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년이 지난 바로 지금 우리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고 영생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도, 살아가는 방식도 예수님과 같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제자의 삶이기 때문이죠. 함께 공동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나의 행위로 판단하시지 않고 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여전히 옛 자아의 죄의 습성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지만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셨고 오늘도 조금씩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라보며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행위를 통해 스스로 정죄하지 않고 이제는 계속해서 내 모습을 성찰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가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과 교제할 때 온전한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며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하기 좋은 날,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사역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오늘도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짜데카, 샬롬, 토브가 회복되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